반갑습니다. 연울TV의 마스터 세이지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여러분을 가지고 논다는 결정적인 증거는 무엇이 있나 제가 알려드리고자 해요. 먼저 정상적인 남자는 내가 여자와 정신적인 교감 그리고 육체적인 교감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동시에 하려고 하고 당연히 정신적인 교감을 하고 나서 육체적인 교감을 하려고 하죠. 그게 정서적으로 훨씬 더 안정화되어 있으니까요. 근데 여러분을 가지고 노는 남자는 여러분과의 육체적인 교감만을 원합니다. 그래서 잠깐 만나서 밥만 먹고 나서 어디 가자, 혹은 만나서 간단히 커피 마시고 나서 뭐 우리 집에 가자, 여러분을 만나서 바로 술만 마시고 어디에 가자, 이렇게 불순한 목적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애초에 그 남성분들은 여러분을 가지고 놀기에 내가 가지고 노는 상대와 깊은 정서적인 교감을 쌓고자 하는 마인드가 없기 때문이죠. 신체적으로 매우 건강한 남자라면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여성과 육체적인 교감을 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것을 순전히 나쁘다라고 욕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육체적인 교감만을 하는 남자가 나쁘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상적인 남자라면 정확히 인지하고 있어요. 내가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여성이라면 좋은 이미지를 어필하고자 당연히 행동을 조심해야 되는 게 맞고, 정서적으로 교감을 충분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디를 가든지 해야 된다라고 정상적인 생각을 가진 남자라면 그렇게 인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남자애가 갑자기 누구누구야, 내가 지금 너의 집 앞에 왔어. 잠깐 나와볼래? 해서 나왔더니만 바로 막 뽀뽀를 하려고 한다거나 갑자기 여러분한테 지나치게 들이대는 거예요. 그런 남자가 있다면 필히 멀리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 우리가 알게 된 지 얼마나 되었다고 이렇게 하냐 라고 하면은 가끔 남자가 이러한 핑계를 대기도 해요. 아, 내가 사실 여자 경험 혹은 연애 경험이 많지가 않아서 내가 서투르다. 그래서 지나치게 너한테 이렇게 들이댄 것 같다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정말 남자가 연애 경험이 다소 부족해서 그것을 모르는 것일까요? 아니요. 내가 정말 이 상대를 진중하게 생각을 했다면은 하다못해 유튜브나 어디 네이버에도 검색을 했을 거예요. 근데 정말 그것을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알고도 여러분한테 그렇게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설령 진짜 그 남자가 정서적인 교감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육체적인 교감을 해야 된다 라는 것을 설령 진짜 모르고 있다면은 그 남자가 정상적인 지능을 과연 소유하고 있을까요? 아무튼 둘 다 만날 만한 상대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보는 날이 불규칙합니다. 정상적인 남자라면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서 내 취미 활동을 조금 줄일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만나는 친구들과 시간을 바꾸기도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주말에 보기로 했으면 그날 내가 친구들과 주말에 약속이 있다면 당연히 약속을 바꾸겠죠. 아니면 내가 항상 주말에 취미 활동을 한다면은 그것을 아침 일찍 한다거나 아니면 일 끝나고 나서 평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정상적인 지능을 가지고 있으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 취미활동을 하기도 하고 이 두 마리 토끼를 완전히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안 해요. 내가 하나를 잡으려면 하나는 어느 정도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된다 라고 발상을 다 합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조차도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생긴다면은 취미활동의 시간을 조율하기도 하고요. 내가 평상시에 주말에 친구들을 봤다면 내가 주말에 좋아하는 남자를 보기 위해서 평일에 친구들을 보기도 하겠죠. 남자분들이 불규칙하게 여러분을 불러낼 때 어떠한 핑계를 많이 댈까요? 바쁘다. 고놈의 바쁘다라는 핑계를 오질나게 돼요. 근데 제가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히 말을 할게요. 그 남자가 정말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성공한 사업가가 아닌 이상에는 그렇게 바쁜 남자가 대한민국에 없어요. 장담할게요. 그냥 없어요. 그 남자가 정말 자타공인, 모든 사람들이 와, 정말 당신은 성공한 사업가예요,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 그렇게 바쁠 리가 없어요. 그냥 없어요, 여러분. 거짓말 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인생을 많이 겪어오면서 제 주변 모든 사람들 바쁘다 바쁘다 하는 사람들 중에서 게임 안 하시는 분 없어요. 바쁘다고 하지만 자기 취미활동, 여가활동에 충분히 시간을 쓸 만한 여유가 많아요. 근데 왜 여러분한테 시간을 안 쓰는 걸까요? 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을 가지고 놀기에 시간을 안 쓰는 거겠죠. 대한민국에 그렇게 바쁜 남자는 없습니다. 물론 그 남자가 진짜 불규칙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스케줄 변동이 너무 자주 있다 하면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겠지만, 정상적인 직장, 일반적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을 불규칙하게 볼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심리가 두 가지예요. 먼저 내가 하고자 하는 거 다 하고 나서 정말 내가 할 거 없는 잉여 시간에 그 여자를 보겠다. 이게 가지고 노는 심리겠죠. 두 번째, 더 안 좋은 건데 내가 지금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어가지고 그 여자를 만나고 나서 이 여자를 보겠다 하는 심리가 있을 때 여러분을 불규칙하게 불러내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역으로 물어볼게요. 지금 만나는 남자가 있다. 근데 내가 그 남자랑 6개월 이상 교류하고 있는데 그 남자가 내 앞에서 통화를 하는 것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남자가 여자를 갖고 놀 때 그 여자 앞에서 애초에 핸드폰을 꺼내 들지 않고요. 전화는 특히 더 하지 않습니다. 물론 전화를 받을 때가 있을 거예요. 언제? 밖에 나가서. 그리고 여러분의 전화를 받을 때가 있을 거예요. 언제? 밖에 나가서. 자, 이게 어떤 소리냐? 우리가 하나하나 풀어보자고요. 내가 그 남자랑 데이트하고 있는데 그 남자한테 전화가 왔어요. 대충 번호가 저장된 이름 보니까 남자 이름이야. 근데 굳이 나가서 전화를 받고 오는 거지. 그럼 우리가 남자한테 역으로 물어볼 수 있죠. 오빠 왜 나가서 항상 전화를 받아? 하면은 남자는 이러한 핑계를 댈 겁니다. 아, 내가 누구랑 같이 있을 때 전화 받는 거 안 좋아해서 그게 예의가 아닌 거잖아. 난 데이트에 최선을 다하고 싶어 라는 말을 하기도 하고요. 또 같지도 않은 핑계를 대는데 어떤 핑계냐? 아, 내 친구들이 욕을 많이 해서 그 욕이 수화기 너머로 들릴까 봐. 혹은 아, 친구들이 나한테 욕을 하면은 내가 정말 친한 친구라서 나 또한 같이 욕을 하는데 아, 그 모습이 너가 볼 때 깰까 봐. 이런 같지도 않은 핑계를 대죠. 자, 이게 왜 같지도 않은 핑계냐면은 먼저 같이 있을 때 전화 받는 게 예의가 아니다 라고 했는데 그러면 내가 전화를 받느라 그 상대가 오랜 시간 혼자 있는 건데 그것은 과연 예의와 규율에 맞는 건가요? 제가 볼 땐 오히려 그게 상대를 오랜 시간 내버려두는 게 예의와 규율에서 어긋나는 겁니다. 정말 예의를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혼자서 오래 있는 시간을 고려해서 그 사람 앞에서 전화를 받겠죠. 혹은 아, 내가 너랑 했을 때 업무적인 통화를 하기 싫어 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말을 해보세요. 나는 나랑 했을 때 업무적인 전화하는 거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서 전화를 왜 받는 걸까? 그것은 100% 다른 여자의 전화를 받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전화했을 때 왜 항상 그 남자는 조용한 데서 화장실에서만 전화를 받는 걸까? 이 또한 제가 말을 해드리지 않아도 그 남자가 어떠한 심리, 어떠한 상황에서 여러분의 전화를 밖에서 받는지 알 겁니다. 혹여나 모르는 100분 중 한 명 존재하는 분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다른 여자랑 있느라 여러분의 전화를 밖에 나가서 조용한 데서 받는 겁니다. 혹은 내가 클럽이나 라운지바, 내가 도저히 여자한테 나 이러한 장소를 가겠다 라고 오픈할 수 없는 장소에 가 있다가 여러분의 전화가 오니까 급한 마음에 밖에 나가서 조용한 데서 전화를 받는 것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러분을 만나는 남자가 여러분을 가지고 놀고 있다에 대해서 결정적인 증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현실적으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제가 네이버에 연을 본카페를 개설을 했습니다. 여기에 가입만 하시더라도 15만 원 상당의 연애 교환을 드리기 때문에 꼭 가입을 하시기 바랄게요. 안녕!